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유한양행 주주님들. 정말 오늘 같은 경우 상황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라는 그런 굉장한 큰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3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 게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저는 무조건 큰손이 그려나가는 그런 그림들을 파악을 하는 게 저는 그게 더 우선이라고 누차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심지어 어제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요즘 왜 자꾸 이렇게 부진할까요? 이렇게 우하향 되면서 이렇게 쌍바닥 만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 여전히 관점 똑같은 거예요. 여기까지 빠질 수 있어요. 이게 13만원 라인대까지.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제가 오늘 같은 경우 이게 지금 설명이 안 되잖아요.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 빠지는 거 자체가 설명이 아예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설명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렇게 안 되려면 어떤 상황이 나와야 되는지 그런 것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제가 뒤에 엄청나게 큰 선물 준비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거 챙겨가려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되겠죠. 자, 일단은 실적 좋게 나오는데 빠지는 주식 한둘이 아니죠. 한둘이 아닌데 좀 빠졌다가 올라간 거를 좀 예시를 그거 먼저 좀 들어드릴게요. HD 현대 마린솔루션이거든요. HD 현대 마린솔루션인데 자, 볼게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7월 25일 거였습니다. 7월 25일 거였는데 2분기 최대 영업이익이 나왔어요. 분기사상 최대 실적이거든요. 그래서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자, 7월 말이었잖아요. 그래서 자, 조금 올라갔어요. 이렇게 해서 조금 올라갔는데 근데 그 뒤로 이렇게 이탈이 돼버립니다. 심지어 신저가까지 아예 새로 썼어요. 신저가까지 아예 새로 써버리면서 그렇게 해서 뺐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유한양행 미래 모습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는 아직까지 회복이 안 된 사례, 한화시스템. 한화시스템이 이게 역대급 2분기 실적이 나왔어요. 역대급 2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한화시스템 2분기 영업이익은 798억으로 지난해 2분기 299억 대비해서 이렇게 많이 증가를 했는데 또 불구하고 이게 7월 말에 나왔습니다. 7월 말에 나왔는데 그냥 이렇게 빠져버렸죠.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한양행이 이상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선전포고를 한 거예요. 지금 유한양행 큰손이 나 너네한테 실망감 제대로 줄 거다. 그러면서 이제 털 거다. 선전포고 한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유한양행은 외국인하고 기관 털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매동 보시면은요, 외국인 기관 다 팔고 있어요. 이게 오히려 좋은 거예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유한양행은 왜 외국인하고 기관이 털려야 되는지. 그래가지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유한양행이 폭등 나오기 직전에, 이런 폭등이 나오기 직전에 어땠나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외국인하고 기관 다 털렸어요. 그냥 연기금이고 뭐고 다 그냥 매도했단 말이에요. 유한양행 큰손은요, 철저히 개인 큰손이에요. 이런 매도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와 외국인 들어왔다, 와 기관 들어왔다, 와 좋다, 아니에요. 이런 주식들도 있어요. 유한양행이 그 드문 거에 속하는 거고, 물론 외국인하고 기관이 끌어올리는 주식이 있죠, 당연히. 그게 더 많은 것도 알고 있고, 대표적으로 두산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올라가기 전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연기금이 아주 그냥 제대로 역할을 했죠. 이렇게. 그래서 물론 이렇게 기관하고 외국인이 끌어올리는 종목들이 많아요. 많은 거 알고 있는데, 근데 유한양행은 적어도 아니라는 거. 그래서 유한양행에서 외국인하고 기관 들어와서 좋다라고 그 분석하는 유튜버 있잖아요. 그럼 그거 틀린 거예요. 아시겠죠? 안 그러면 이게 데이터가 설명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기관 들어왔다고 해서 좋다고 분석하는 유튜버들 다 틀린 겁니다. 잘못된 내용이에요, 그거는. 지금 굉장히 충격적이시죠? 유한양행은 철저히 개인 큰손이에요. 털리니까, 어느 정도 털리니까 바로 그냥 장대 양봉 빵빵 나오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매동 보시면 어느 정도 살짝 들어왔잖아요. 이런 물량들이 다 나가야 돼요. 예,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 큰손이. 이게 이어져야 돼요. 이 물량 다 털릴 때까지. 어느 정도 거의 다 털린다 싶으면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뭐 20만 원이라던가 그런 식으로 좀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겠죠. 자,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큰손이 선전포고를 했잖아요. 그에 대한 이제 대응법 같은 경우는요, 저는 앞으로 무조건 13만 9천 원 이거 지지 여부를 볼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일단은 제가 IMBDX를 예시로 자주 들어드리면서 현재 그냥 단발성인 조정만 나왔지 본격적인 이런 조정이 나오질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까 증거 영상 보셨다시피 맨 앞에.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이런 저점 이탈 여부 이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유한양행 대입해 봤을 때 13만 9천 원이 될 수가 있겠죠. 이탈이 되면은 이게 올라가더라도 그러면은 여기가 매물대로 쌓이면서 그러면 이거를 다 종가로 뚫어야 되는데, 도중에 뚫는 거 말고 종가로 뚫어야 되는데 뚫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본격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게 이탈된 사례고, 근데 13만 9천 원만 이탈 안 되면 상관없는 거는 한미반도체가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보시게 되면은 어디 구간이냐면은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 여기가 이제 13만 9천 원, 그 저점이 높아지는 짝꿍댕이 쌍바닥. 여기가 13만 9천 원으로 적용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만 안 깨지면 된다 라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무조건 13만 9천 원 지지 여부를 볼 겁니다. 이탈이 나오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우하향이 그어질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든 뭐 이렇게든 될 수가 있겠죠. 그럼 어느 정도 아까 INBDX처럼 추세 하단 최소 13만원까지는 열려 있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그래서 저는 그거 바탕으로 해서 대응을 도와드릴 거고, 제가 아까 앞에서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큰 선물 드린다 그랬죠. 유한양행까지 해서 실시간 대응 제가 드디어 합니다. 그래서 아직 매수 타점 안 드렸고요. 아직 매수 타점 안 드렸고 좀 지켜보면서 매수 타점을 드릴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전에 매매 전략하고 기업 리포트로 해서 이렇게 대응 전략을 준비를 했다라고 했잖아요. 이제 그 당시에 받아보신 분들은 아, 좀 이거 더 실시간으로 잡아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변동폭이 그렇게 좀 그동안 많진 않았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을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었는데, 근데 고민 끝에 결정을 했습니다. 유한양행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릴 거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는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다 보니까 단타를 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단타 말고도 타점이 보이는 것들은 매수를 드리고, 매수를 이렇게 드리고, 그러고 매도할 때는 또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유한양행 제대로 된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 같은 경우 하단의 번호 010-5925-3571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려서 이 텔레그램방 대응도 실시간으로 유한양행 도와드릴 거고, 그 다음에 주식 졸업 프로젝트까지 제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다만 텔레그램 입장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거를 바로바로 따라오기 어려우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 매매 전략하고 기업 리포트 같이 세트로 들어있는 거, 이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구분을 할 수 있게 네, 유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매 전략하고 기업 리포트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하고 싶어도 근데 워낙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다 보니까 굳이 불호인 사람한테 이런 좋은 내용을 보여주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맛보기로 좀 보여드린 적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특별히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렉라자 이야기 1도 안 꺼냈잖아요. 1도 안 꺼냈는데 렉라자 관련된 모든 자료는 물론이고 지금 여지껏 기사에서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내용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다만 근데 제가 구분할 수 있게 유한이라고, 예, 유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2의 유한양행 찾고 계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요거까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새 이게 좀 올라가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반응이 너무나도 좋아서 그래서 제가 이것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2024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10배 정도 상승 보고 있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아마존도 그렇고 샘 알트먼도 그렇고 소형원전 SMR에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형원전 SMR 관련주, 이게 기술력만 갖추고 있다라고 하면은 매출 영업이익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이 지금 기술력을 갖추고 있어요. 소형원전 SMR에 대한 기술력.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가 좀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그래서 이거 기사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SMR 기술력이 있는 회사란 말이에요. 글로벌 저기 유명 기업에서도 대거 방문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기술력 바탕으로 해가지고 성장 본격화가 이뤄지면서 2025년부터 그 실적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연기금이라던가, 네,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좀 이런 좋은 기업을 잘 놓치지 않더라고요, 연기금. 그래서 제가 좀 얄미워 하는데 연기금을. 자, 그리고 차트를 말씀드릴 차례죠. 예, 해당 기업의 차트 월봉인데요. 월봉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모든 매물을 다 소화를 했습니다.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 그러니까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다 본전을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든 매물을 다 소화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권이었다가 박스를 뚫어내면서 모멘텀과 함께 대세가 이제 확 나오게 되면은 금양이라던가 대표적이었죠. 그리고 뭐 이수페타시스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였다가 이렇게 돌파가 나왔고, 얘 같은 경우 저점 대비했을 때 대략적으로 12배가량 간 거 보실 수가 있고, 금양 말고 뭐 이수페타시스 말고도 포스코 DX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였다가 이렇게 뚫어내니까 엄청나게 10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중반기 때 제닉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박스를 뚫는 움직임, 그래가지고 지금 잘 가고 있단 말이에요. 5배 6배 넘게 올라갔죠. 그래서 저는 이 2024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이라고 봅니다. 이 종목. 그래서 충분히 10배가 오버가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010-5925-3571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이 뭐고 그리고 대응 전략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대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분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꼭 010-5925-3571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이 종목이 뭐고 그리고 대응 전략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낼 시간 이제 조금 드리면서 대상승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